다시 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육군이 보유한 가장 강력하고 위협적인 로켓 시스템 중 하나를 깊이 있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장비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전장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게임 체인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 성능, 안전 기능, 주요 특징, 가격, 그리고 결론까지 순서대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스템을 처음 보면 마치 미래 전쟁 영화에 등장하는 장비처럼 보입니다. 견고한 궤도식 섀시에 탑재되어 있으며 진흙, 눈, 경사와 같은 다양한 지형에서도 뛰어난 내구성과 기동성을 자랑합니다. 차량의 낮은 프로필의 장갑 캐빈은 승무원을 보호하면서 무게 중심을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양쪽에는 대규모 발사관을 탑재한 로켓 포드가 장착되어 있으며 다수의 로켓을 동시에 발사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외부는 평평하면서도 각진 장갑 구조로 되어 있어 파편과 충격을 효과적으로 방어합니다. 상단에는 첨단 레이더와 센서 모듈이 장착되어 있어 정밀한 사격 능력을 제공합니다. 외관은 단순한 디자인이 아니라 전투 준비와 생존성을 위한 모든 요소가 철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성능입니다. 여기서부터 진정한 하이라이트가 시작됩니다. 이 시스템은 수십 발의 로켓을 동시에 발사하여 넓은 적 지역을 몇 초 만에 초토화할 수 있습니다. 화력이 가히 압도적입니다. 로켓 종류에 따라 사거리가 달라지지만 일반적으로 수십 킬로미터 밖의 목표물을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습니다. 최신 유도 기술과 데이터 연동 타격 시스템, 첨단 센서 덕분에 로켓은 단순히 날아가는 것이 아니라 목표를 추적합니다. 비행 중 경로를 조정하고 이동하는 목표도 타격할 수 있어 적 포병, 기갑부대, 전략적 거점을 파괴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게다가 궤도 차량 기반이기 때문에 발사 후 빠르게 재배치하여 반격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 기동성, 정확성, 파괴력이 결합된 이 시스템은 전장에서 가장 두려운 무기 중 하나입니다. 이제 안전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강력한 무기일수록 더 높은 수준의 안전이 필요합니다. 우선 승무원 캐빈은 완전한 장갑으로 보호되며 소화기 파편이나 전투 중 발생하는 잔해로부터 안전합니다. 내부의 핵심 장비들은 충격 흡수 구조로 고정되어 있어 반복 발사로 인한 진동과 충격을 견딜 수 있습니다. 과열 또는 화재 위험이 감지되면 자동 소화 시스템이 즉시 작동합니다. 전자 장비는 이중화 설계로 구성되어 있어 하나가 고장나도 백업 시스템이 즉시 작동하여 안전한 발사를 보장합니다.
또한 암호화된 통신 시스템은 사이버 공격이나 전파 교란을 방지합니다. 로켓 재장전 과정에서도 안전 장치가 작동해 오발이나 사고를 철저히 방지합니다. 이러한 안전 기능 덕분에 승무원은 강력한 무기를 안정적으로 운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주요 특징, 즉 이 시스템만의 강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압도적인 화력과 정밀 유도가 완벽하게 결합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넓은 지역을 타격하는 기존 로켓과 달리 이 장비는 대량 발사와 정밀 타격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 둘째, 첨단 센서 기술로 악천후나 연막 속에서도 목표를 정확히 포착할 수 있습니다. 셋째, 모듈식 로켓 포드를 사용해 임무에 따라 다양한 로켓을 빠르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넷째, 궤도형 기반 덕분에 다른 포병 시스템과 달리 전선의 기갑부대와 함께 기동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한민국의 첨단 기술력이 더해져 내구성, 자동화, 화력 통제 능력이 뛰어나며 유지보수도 효율적입니다. 이 시스템은 강력하면서도 똑똑하고 유연하며 혁신적입니다. 이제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런 군사용 시스템은 구성, 포함 기술, 주문 수량에 따라 가격이 달라집니다. 정확한 수치는 공개되지 않지만 이 등급의 시스템은 일반적으로 차량 플랫폼, 로켓 포드, 유도장치, 디지털 통제 시스템, 장거리 로켓 등을 포함해 수천만 달러 단위로 책정됩니다. 장기적 유지보수와 교육, 운영 비용도 포함됩니다. 가격은 높지만 여러 포병 유닛의 역할을 단일 플랫폼이 대신하며 전투 효율을 크게 높이기 때문에 많은 군대가 충분한 투자 가치가 있다고 평가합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이 한국군 로켓 시스템은 현대 전장에서 요구되는 힘, 정확성, 기술력의 완벽한 조합을 보여줍니다. 견고한 외관, 첨단 센서, 강력한 발사 성능, 뛰어난 안전 기능, 경쟁력을 갖춘 주요 특징. All of these elements make this weapon truly exceptional. 가격이 높은 편이지만 제공되는 전투 능력과 전략적 가치로 볼 때 충분히 매력적인 시스템입니다. 군사 기술과 미래 전쟁의 흐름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이 로켓 시스템은 단연 돋보이는 대표 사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리뷰와 군사 기술 분석을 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